이번에는 외계인 친구들 중 가장 작고 어린 막내 오키를 만나볼까요? 지구에는 귀엽고 신기한 동물들이 아주 많아요. 호기심 많은 오키는 새로운 친구를 볼 때마다 반갑게 인사를 해요. 하지만 모든 동물 친구들이 인사를 잘 받아주는 건 아니에요. 오키를 적이나 먹이로 생각하고 공격을 하기도 해요. 그럴 때마다 오키는 슬퍼지기도 하지만 새로운 동물 친구를 만나면 또다시 반갑게 인사를 해요. 이런 오키의 노력 덕분일까요? 점점 오키에게 마음을 여는 친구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어쩌면 지구인 아이들과도 친구가 될 수 있을지 모르는 일이에요. 다음은 코끼리를 닮은 모를 만나볼 차례예요. 모는 겉보기와는 달리 매우 소녀 같은 아이예요. 상냥하고 다정해서 오키를 잘 보살피기도 해요. 친구들을 너무 좋아해서 뽀뽀도 자주 해줘요. 하지만 어쩐지 친구들은 조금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네요. 친구들 중에서 특히 루를 좋아하지만 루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상처도 잘 받고 눈물도 많지만 사실 모는 엄청난 괴력의 소유자예요. 진짜로 화가 나면 아무도 막을 수 없어요. 가끔은 친구들을 오히려 괴롭게 만들기도 해요. 언젠간 친구들도 모의 진심을 알아주겠죠. 지난 시간 동안 작은 외계인 친구들에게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 이번에도 친구들은 우주선을 되찾지 못하고 지구에 남게 되었어요. 혹시 방 구석이나 침대 밑에서 인형인 척 숨어있는 카오와 친구들을 발견하게 되면 우주선을 꼭 되찾으라고 응원해주세요.